칭찬박사협회 관계자 여러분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오늘 이 자리는 조금 전에 환영사를 해주신 김기현 박사께서 삼십육 년 동안 칭찬 운동을 벌이셔서 칭찬이 우리 생활 속에 자리 잡도록 애써주신 그 헌신적인 노력의 결과로 오늘 이 자리가 마련됐다고 생각합니다. 이 위대한 칭찬운동에 동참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칭찬은 아주 참 좋은 것입니다. 칭찬은 상대방을 즐겁게 해주는 일이기도 하지만 그것이 자신을 칭찬하는 일이기도 합니다. 또 칭찬은 둔재를 천재로 만들어주기도 한다고 그럽니다. 천재까지는 아니지만 저희 학교에서 일어나고 있는 사항을 잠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학교에는 칭찬 박사가 삼백육십육 명이 있습니다. 칭찬 박사이기도 한 교사들이 교실에 들어갈 때 웃으면서 들어가고 학생과 일일이 눈 맞춰주고 칭찬거리 찾아서 칭찬해주고 아까 박수 말씀했었는데 박수치고 그리고 수업을 시작합니다. 학생들도 서로서로 칭찬거리를 찾아서 서로 칭찬.